라이온즈에서 꾸준히 제 역할을 해온 꾸준함의 대명사로 현재까지 삼성 라이온즈의 모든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한 유일한 선수 삼성 라이온즈 박한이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 혹시 아직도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 박한이의 선수 생활은 꾸준함 하나로 설명된다. 통산 타율이 2할 9푼 4리로 3할에 가까울 정도로 준수하나 최다 안타 한 번만을 기록했고 수위타자는 한 번도 차지한 적이 없다. 하지만 16년 연속 세 자릿수 안타라는 대기록에서 박한이의 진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 20홈런은 한 번도 못 쳐봤고 15홈런을 넘긴 적도 딱 한 번 있을 정도로 장타와는 인연이 없는 선수지만 통산 홈런은 146개를 기록했다는 점도 꾸준함을 증명하는 대목이다. 사사구도 86개 골라낸 한 시즌 있는 게 고작이지만 통산 사사구가 2016 시즌에 1000개를 넘었다는 점도 그러하다. 부상이 있었던 2015 시즌을 제외하면 전 시즌 100경기 이상 꾸준하게 출장해왔다. 박한이는 최고인 적이 없었다. 2003년 최다 안타, 2006년 득점 부문에서 1위에 오른 걸 기억하는 야구팬이 얼마나 될까. 그런데도 다수 삼성 골수팬들은 박한이가 이만수, 양준혁, 이승엽에 이은 라이온즈 4호 영구결번째로 손색이 없다고 주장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라는 말이 꼭 박한이에 해당한다. 박한이의 데뷔 타석을 똑똑히 기억한다. 2001년 4월 5일 한화 이글스와 홈 개막전이었다. 송진우 상대로 기습번트를 댔다. 수비 좋기로 정평이 난 레전드를 상대로 박한이는 당돌하게 도전장을 던졌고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1루에 안착했다. 박한이 입단 전까지 삼성은 1985년 전후기 통합 우승을 제외하곤 정상에 올라본 적이 없는 팀이었다. 강기웅, 김성래, 고장효조, 김시진, 류중일, 이만수, 양준혁, 이승엽, 그 많은 스타를 보유하고도 한국 시리즈에선 늘 들러리였던 게 삼성 아닌가. 박한이는 새가슴 삼성에 투지를 불어넣었다. 박한이 2년차인 2002 시즌 지긋지긋한 준우승 징크스를 깬 삼성은 2005, 2006, 그리고 2011부터 2014까지 4연속 챔피언에 올랐다. 박한이는 늘 중심에 있었다. 남들은 평생 하나 갚기도 어려운 우승 반지가 무려 7개다. 김응용, 선동열, 류중일 등 각기 다른 감독 밑에서 감격을 맛봤다. 삼성의 역사가 박한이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큰 경기만 되면 죽을 쏟던 사자군단 선배들과 달리 박한이는 결정적 한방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남기곤 했다. 2010년 두산과 플레이오프 1차전 8회 말 역전 3점포, 2013년 두산과 한국 시리즈 5차전 8회 초 2타점 역전 적시타, 같은 해 한국 시리즈 6차전 7회 말 쐐기 3런, 2014년 넥센 히어로즈와 한국 시리즈 3차전 9회 초 역전 투런포 등이 대표적이다. 박한이는 실력에 비해 연봉이 턱없이 적었다. 2008년 비교적 싼 금액에 삼성에 잔류한 그는 프로야구의 FA 거품 논란이 본격적으로 불거졌던 2013년에도 4년 28억 원의 도장을 찍어 착한이란 별명을 얻었다. 2010년대 삼성 왕조의 주역들이 대다수 떠났다. 박석민, 차우찬, 장원삼, 배영수, 권혁, 채태인, 최형우, 오승환, 안지만, 임창용이 다른 유니폼을 입고 뛰거나 이런저런 이유로 물러났다. 20년 가까이 원팀맨으로 활약한다는 건 실력은 물론이고 구단을 향한 충성심이 수반돼야 한다. 박한이는 삼성밖에 모르는 바보였다. 그런 그에게서 2019년 5월 그것도 넥센 히어로즈 조상우를 상대로 끝내기 안타를 기록한 바로 그 다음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 박한이는 삼성 라이온즈를 통해 은퇴의 뜻을 전했다. 그는 스스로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나를 아껴주던 팬과 구단에게 죄송할 뿐이라고 사과했다. 삼성 팬은 리빙 레전드 박한이의 영구 결번 지정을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런 그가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됐다. 끝내기 안타가 정말 프로야구 선수 인생의 끝내기 안타가 된 것이다. 화려한 은퇴식과 영구 결번을 눈앞에 뒀던 박한이 준비 없는 이별이었다. 그렇기에 삼성 라이온즈 팬들은 아직도 그 사건을 두고두고 아쉬워하고 있다. 박한이의 음주운전 파문에 이어진 은퇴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 우리 프로야구는 그동안 양적 팽창을 통해 이제 프로야구 선수는 매스컴의 주목을 받는 존재가 됐다. 하지만 이런 향상된 여건에도 불구하고 프로 선수다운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항상 뒤따르고 있다. 각종 구설수가 끊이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팬 서비스에서도 불성실한 모습을 노출하면서 비난을 받는 일이 늘어나고 있다. 팬들의 높아진 관심에 선수들이 프로답게 대응하지 못하는 느낌이다. 그의 은퇴를 선수들이 다시금 떠올리며 큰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 또한 선수들의 일탈이 쌓여갈수록 프로야구의 인기는 점점 시들어갈 수밖에 없다. 오늘도 나의 이야기를 이렇게 끝까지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오늘도 잘자.